안녕하세요, 잼블러입니다. 승무패 70회차 라리가 6경기 분석해드린 1부 영상에 이어 이번 2부 영상에서는 프리미어리그 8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승무패 경기 순서와 영상 경기 순서가 다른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무패 70회차 첫 번째 경기는 첼시와 선덜랜드의 경기. 첼시는 유럽 대회 일정을 병행하며 체력 부담이 있지만 최근 경기력은 꾸준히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네투 페드로와 이스테방이 중심 역할을 하고 있고 중원에서는 카이세도와 엔조가 안정적인 볼 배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덜랜드는 리그 복귀 후 이변을 만드는 팀으로 조직력 있는 수비와 빠른 전환으로 중위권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중원 압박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적으로 첼시는 전방 압박과 점유율 중심, 선덜랜드는 역습과 세트피스로 맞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격 완성도에서 차이가 뚜렷해 저의 예상 스코어는 첼시의 2대0 홈승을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뉴캐슬과 풀럼의 경기. 뉴캐슬은 22일 챔스 유럽대회 일정을 소화하고 왔는데요. 다행히 벤피카를 상대로 완승을 거둔 데다 홈경기여서 크게 부담은 작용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체력적으로는 부담이 적은 뉴캐슬이지만 이사크 이적 이후 결정력에서 약간의 공백이 보이는데요. 현재는 고든과 하비 반스, 볼테마드를 중심으로 측면 압박을 강화하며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압도적인 전방 압박으로 상대의 빌드업을 봉쇄하는 강점을 지니고 있는데요. 반면 풀럼은 수비 불안이 여전하고 공격에서 히메네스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득점 루트가 제한적인 만큼 원정에서는 수비 중심 운영이 불가피해 보이는데요. 전술적으로 뉴캐슬은 중원 압박을 통해 공격 템포를 높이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이고 풀럼은 역습 한방과 세트피스를 노릴 전망입니다. 상대 전적에도 앞서고 최근 경기 흐름으로 보아도 홈팀 뉴캐슬이 조금 앞설 것으로 보이는 이번 경기인데요. 저의 예상 스코어는 뉴캐슬의 2대0 완승을 예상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브라이턴의 맞대결 경기. 맨유는 주중 유럽 일정으로 어느 정도 피로가 있지만 홈에서는 여전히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다만 수비진의 실수가 여전히 불안 요소로 보입니다. 브라이턴은 최근 리그에서 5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수비 위주의 짠물 축구를 보이고 있는데요. 데니 웰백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조르지뇨와 양쿠바의 돌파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전술적으로 맨유는 역습 중심, 브라이턴은 점유율 중심의 대결이 될 전망인데요. 체력과 공간 활용에서 맨유가 조금 우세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맨유의 2대1 홈승과 함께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브라이턴의 세트피스 한방에 승리를 가져올 가능성도 높아 보여 원정팀의 승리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브렌트퍼드와 리버풀의 경기. 리버풀은 유로파 일정을 승리로 마치고 돌아왔지만 현재 리그에서는 3연패로 팀 밸런스가 좋지 못한데요. 공격에서는 새롭게 가세한 이사크와 살라, 각포코디가 중심을 이루며 다양한 전술 변화를 보여주고 있지만 후반 막판 집중력이 떨어지며 역전골을 허용하고 있는 것이 문제인 리버풀입니다. 브렌트퍼드는 홈에서 끈질긴 경기력을 보이지만 리버풀 상대로는 최근 4연패 중인데요. 공격은 치아구와 당고가 분전하고 있지만 수비 라인 간격이 넓어 실점이 잦습니다. 전술적으로 리버풀은 빠른 압박과 중원 점유, 브렌트퍼드는 세트피스와 롱볼로 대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경기도 어느 정도 전력의 차이가 있는 만큼 리버풀이 원만한 3대1 원정승이 유력해 보이고 후반 막판 또 한 번 집중력을 잃는 리버풀이라면 브렌트퍼드가 무승부 경기 결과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리그 선두 아스널과 크리스털 팰리스의 경기. 아스널은 챔피언스리그 일정에도 불구하고 팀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인데요. 사카와 마르티넬리가 리그 최고 수준의 창의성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에서는 가브리엘과 살리바가 탄탄히 버티고 있습니다. 크리스털 팰리스는 중원 압박과 수비 전환이 좋지만 득점 루트가 한정적인데요. 전술적으로 아스널은 점유율 기반의 경기 운영으로 팰리스는 빠른 역습으로 맞설 예정입니다. 전력과 조직력 모두에서 아스널이 앞서는 가운데 상대 전적이나 홈경기에 더욱 강한 홈팀 아스널의 2대0 완승이 전망됩니다. 10번째 경기는 아스톤빌라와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 양팀 모두 유럽컵 대회를 뛰고 온 후라 체력적 부담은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시간상 유로파 대회 원정을 다녀온 아스톤빌라가 더 피로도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시티도 챔피언스리그 원정 이후 체력 부담이 있지만 여전히 공격 전개 완성도는 리그 최고입니다. 아스톤빌라는 와킨스를 중심으로 모건 로저스와 맥긴이 측면을 책임지며 최근 홈 3연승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에메리 감독의 유연한 전술 운용도 돋보입니다. 맨시티는 홀란드, 도쿠 제레미가 중심을 이끌며 중원에서는 로드리와 포든이 컨디션을 회복 중이고 전술적으로 아스톤빌라는 빠른 역습과 세트피스, 맨시티는 점유율과 전방 압박으로 맞설 전망인데요. 상대 전적에서는 4번 만나 모두 홈팀이 승리를 가져간 전적이 있고 홈에서 3연승 중인 아스톤빌라에게 승리를 기대고 싶지만 챔스 경기 후 이틀 만에 갖는 경기라 아스톤빌라의 승리를 낙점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저의 예상 스코어는 2대2 무승부 또는 맨시티 3대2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 11번째 경기는 울버햄튼과 번리의 경기. 리그에서 하위권 팀 간의 맞대결인데요. 울버햄튼은 시즌 초반부터 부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공격 효율이 낮고 수비 불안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홈에서는 간헐적으로 안정된 수비와 골을 넣으며 안정감을 찾는 모습입니다. 번리는 젊은 팀 특유의 에너지로 맞서지만 원정에서는 전패를 당하고 있고 수비 전환에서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전술적으로 울버햄튼은 롱패스 중심의 역습, 번리는 압박형 수비와 세트피스로 대응할 전망인데요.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결정력이 부족해 다득점은 어려운 가운데 결국 한 골씩 주고받으며 1대1 무승부로 경기를 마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13번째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경기는 에버턴과 토트넘의 경기. 에버턴은 홈에서 2승 2무 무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수비 조직력이 좋아졌고 세트피스 득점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히샬리송을 중심으로 한 공격 패턴이 강화되고 쿠두스와 존슨이 측면에서 활발히 움직이며 전방 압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디슨이 장기 부상으로 빠지면서 중앙 창의성이 떨어진 것은 부담으로 보입니다. 전술적으로 에버턴은 수비적 블록과 역습, 토트넘은 빠른 전환과 측면 돌파로 맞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격 효율에서는 토트넘이, 수비 조직력에서는 에버턴이 우세해 보이는 가운데 접전 속에서도 토트넘의 한 수위 전환 속도가 승부를 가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저의 예상 스코어는 토트넘의 2대1 원정승에 무게를 두겠습니다. 이상 승무패 70회차 프리미어리그 8경기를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을 참고로 해서 나만의 픽으로 대박의 행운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잼블러였습니다.